대학교를 졸업하고 첫 직장에 입사한 지 어느덧 한 달. 설렘과 긴장 속에서 하루하루 배우며 적응 중이에요. 오늘은 중요한 프로젝트 회의가 있는 날. 잘할 수 있겠죠? 처음 10분은 정말 집중했어요. 하지만 아침부터 이어진 회의에 피곤함이 몰려왔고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지더니 저도 모르게 졸고 있었어요. 바로 그 순간 발표자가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죠. 이 안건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 당황한 나머지 머릿속은 완전히 텅 비었지만 최대한 빨리 자연스럽게 행동했어요. 점심은 역시 돼지불백이죠. 순간 회의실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제 얼굴은 점점 빨개졌어요. 창피했지만 이겨내야겠죠. 정말 맛있는 돼지불백도 먹게 되었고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게 회사 생활일 테니까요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